You It all started with a scientific expedition to the planet Turion. 자막 없네요. 이해 부탁드려요. New Horizons Corporation was hoping to find new life forms. Oh, 그때는 예고편이 없었는데. If only they knew back then what evil they would bring to Earth. Ah a data leak started to spread revealing that New Horizons was conducting military experiments crossbreeding the human genome with alien DNA and so it was made again now uh, competing networks all over the world were sending mercenaries to retrieve this resource data, data by all means necessary uh -huh. that's Where we come in. 자 오늘 해볼 게임 레벨 제로 이스트렉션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도 한번했었는데 엘리언과 인간 중에 한 팀을 선택해서 싸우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사람이 또 바뀌었네 이게. 예전에 엘리언에서 아주 개고생했던 <laughs> 자 가봅시다. 자 처음에는 사람으로 해봅시다. 어, 이렇게 보면서 이동이 가능하네 어까 뭐야? 오야좀 리얼해졌다. 아야 조명이 생각보다 빨리 나네. 어아간타 어, 팀이야. 어 하이 하이 간타 팀이야. 오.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okay. 아, 오케이 okay. 이렇게 야, 어좀 리얼하게 변했다 가, 가야돼 가야돼 <목소리> 오! 아, 깜짝이야 <갑자기. 웃음> 야, 좀 쫄깃하다? 어? 저 뭐야 이거 뭐야? 스캔했나 개 괴물이 날 스캔했어 지금 잠깐만, 나가야돼 나가야돼 뛰어가 뛰어가 오, 사람 죽었다 사람 죽었다 뭐야? 아안 아, 보여 안 보여. 뭐지? 아얘 사람이다. 이거, 이거 내가 써야지. <목소리> 튀어 튀어. <목소리> 뭐야 빛이 오는데? 아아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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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씨. 아, <목소리> 아 뭐야 괴물이 두 마리네. 아, 아. 아 아퍼 죽었어. <laughs> 헤이 같은 팀 우리 같은 팀 우리 같은 팀. 나이스. 쿠쿠, 고고고. 레츠고 레츠고. 뭐뭐 뭐. 고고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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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슛 나이스 나이스 굿우자굿아아아아노노노노노돈아나 굿. 총없어 총없어 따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굿굿 굿. 뒤집어 했는데 <laughs> 따 조명 켜 조명 켜불켜불켜 따다다다다 불켜불켜 아아 <laughs> 아아 아아 아, 아, 나한테 침 뱉음! 나한테 침 뱉음! 뚜! 다 뚜! 다아아 아! 아, 아, 아 에리어 두마리야! 아아 아아 네. 망했다! <laughs> 자 가보자 이제 해봤으니까 알아 어어, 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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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료, 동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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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사하게. 아, 배신하는 거 봐. 와, 씨. 야, 사람 배신하네. 와, 와이, 와이. <laughs> 누가 좀 겁나 쓰는데? Yeah. 살이 받아, 살이 받아, 살이 받아. 살이 받아. <laughs> 좋아하는 거 봐. 미쳤나봐, 저놈. 사람 죽이고 좋아하네. 바로 그냥 씨, 수르다. 구라 봐 뒤졌어. 아 뭐야? URP 트레이더? The o r 와. 세명에서 죽이네. 와.